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할인점 연매출 1억 원 팔면 한 달에 얼마나 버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편의점 9년차, 카페 6년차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이고요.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 브랜드들이 많이 있지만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본부에서 확인할 수 있는 픽미픽미 아이스크림과 더 달달 이 두 개의 브랜드의 1년 평균 매출을 기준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픽미픽미 아이스의 경우에는 가장 최근 자료인 2021년 기준 전체 1년 평균 매출액이 9,681만 6천원이네요. 연평은 1억이 좀 안 되고요. 더 달달의 경우에는 2021년 기준 1억 3,590만 9천원입니다. 좀 더 높긴 하네요. 이 두 브랜드의 연평균 매출을 평균 내어서 기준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합산내서 평균 낸 연평균 매출액은 약 1억 1,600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매출이 높지 않죠? 그럼 이걸 1년 평균 매출인 365일로 나누면 평균 일매출은 약 32만원 정도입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 여름 성수기와 겨울 비수기의 매출 차이가 크기 때문에 평균으로 냈을 때 수치는 정말 높지 않은 편이네요. 그럼 과연 평균 연매출 1억 1,600, 즉 일매출 32만원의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운영할 경우에 아이스크림 할인점 사장은 한 달에 순수익으로 얼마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 매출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32만원 곱하기 30.4일하면 총 매출은 약 973만원이 나오네요. 그럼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가장 중요한 마진율은 과연 얼마일까요? 현재 일반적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 막대 아이스크림 가격은 600원, 아이스크림 콘이나 모나카류의 가격은 1200원의 가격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메로나, 비비빅 등 이러한 600원 아이스크림의 매입 원가는 약 430원 정도입니다. 마진율은 28.4%입니다. 30%가 안 되죠. 그리고 월드콘, 구구콘, 붕어싸마코 등 이러한 판매가 1200원짜리 아이스크림 콘의 매입 원가는 약 840원 정도입니다. 마진율은 30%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마진율이 높지 않습니다. 아이스크림 막대의 경우 매입가도 인상이 되었고 주변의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의 마진율 평균을 살펴보면 약 28%에서 30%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과자나 음료수, 다른 상품들을 같이 취급하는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많지만 압도적으로 아이스크림 판매 비중이 높기 때문에 28% 정도로 잡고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973만원 곱하기 0.28 하면 272만원이 나오는데요. 보통 프랜차이즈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월 회비나 로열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러한 회비 지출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72만원에서 월세를 빼야 되는데 보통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월세가 비싼 곳보다는 어느 정도 저렴한 곳으로 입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월세는 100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물론 위치에 따라서 더 저렴한 곳도 있고 평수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272만원 빼기 100만원, 이제 172만원 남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전기요금을 빼야 되는데요. 이제 아이스크림 할인점 메리트가 또 줄어드는 게 바로 이 전기요금 인상 부분입니다. 1분기 전기요금은 역대 최대인 킬로와트당 13.1원, 약 9.5% 인상되었고 2분기 전기요금은 5.3% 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자영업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께서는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작년하고 전기요금이 차원이 다릅니다. 같은 양을 썼어도 거의 15% 정도 인상이 된 거죠. 24시간 무인으로 계속 운영되어야 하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이 전기요금 인상이 치명타입니다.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도 24시간 가동해야 되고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특성상 냉동고와 냉장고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전기요금의 증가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적은 순수익에 큰 비용 증가를 가져오게 됩니다. 전기요금의 경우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10평 기준 보통 월평균 50만원으로 잡고 계산을 하는데 앞으로 이 부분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계산은 50만원으로 잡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72만원에서 마이너스 50만원 하면 122만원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인건비를 빼야 되는데 다행히 무인이라서 인건비는 0원이네요. 122만원 빼기 인건비 0원 하면 122만원. 여기에 세무사비, 매장 화재 보험 비용, CCTV, 기타 잡비로 총 20만원 정도 잡으면 한 달 순이익은 약 102만원입니다. 참 창업이 쉽지 않죠? 여기에 추가로 로스 비용을 계산해야 되는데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아이스크림 재고 관리가 잘 안됩니다. 배송기사가 직접 아이스크림을 넣어주고 가는 구조가 많기 때문에 절대로 가져가는 모든 사람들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의가 아니라 단순 계산 실수 및 계산 오류로 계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아이스크림 할인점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CCTV를 빠르게 돌려봐서 고의성이 있거나 상습적으로 절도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합의만 보는 식으로 로스 비용 관리를 합니다. 로스 비용은 보통 절도 합의금으로 충당이 된다고 하니 계산에서는 따로 로스 비용을 차감하지 않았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 보통 창업 비용은 프랜차이즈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10평 기준으로 집기, 인테리어, 시설, 초도 물량, 간판 등 약 1,500에서 2,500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며 보증금 1,000만원 기준으로 총 투자 비용 2,500에서 3,500 정도로 잡고 있고요. 25평 정도로 크게 잡을 경우에는 창업 비용 3,000에서 3,500 정도, 보증금 1,000만원 포함 총 투자 비용 4,000에서 4,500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제가 계산한 매출은 평균으로 잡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할인점의 경우에는 극성수기인 하절기에는 500 이상도 남을 수 있고 비수기에는 아예 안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아이스크림 할인점 출점 패턴이 편의점 바로 옆 칸에 들어가는 전략을 많이 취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편의점 매출이 나오는 곳에 초근접으로 출점해서 아이스크림 매출만 뺏어먹는 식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일부 편의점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본인 매장의 매출이 높은 경우에 아이스크림 할인점 매장 오픈 방어용으로 본인이 미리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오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창업을 알아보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평균 매출이 크지 않은 업종인 만큼 최대한 고정비를 적게 들어가게 세팅하는 게 창업하실 때 오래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매번 창업에 부정적인 영상만 올려드리는 것 같은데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리냐면 정말 주변에 묻지마 창업으로 인생의 난이도를 스스로 높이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창업을 하겠다고 마음이 꽂힌 분들은 주변에서 어떤 소리를 해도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든 잘 되는 쪽으로만 생각을 하고 희망회로를 돌리죠. 나는 아닐 거야. 나는 다를 거야. 결국 창업을 하고 나서 후회를 하지만 그건 너무 늦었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안 좋은 서류라도 해야 한 번이라도 좀 고민을 해보고 손익계산서라도 한 장 만들고 창업을 하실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